손예진 씨의 39은 이 작품으로 뭐 설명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러니까 사랑의 불시착.
북한? North Korea?
한 걸음 정도는 괜찮겠지?
당시 21.7%로 tvN 드라마 시청률 1위. 와.
TVN이네요.
여기 TVN이죠.
네. <laughs>
21.7%면은
네.
말이 안 되죠.
와. 사실 옛날 같으면 이런 거 뭐 거의 한 40% 넘는 시청률이에요.
맞아요.
이 당시 해외에서 인기도 좀 어마어마해가지고 사실 그 미국 워싱턴 포스트에서 이제 반드시 봐야 할 국제적 시리즈 추천작으로 포브스에서는 2019년 최고의 한국 드라마에 선정.
네. 네.
와.
와.
나의 한 뼘보다 작은 꽃에
좀 뭐 이런 그 인기 찍으면서 좀 예상을 좀 하셨는지.
해외에서 이렇게 우리나라의 이 분단 국가에 우리만 알고 있는, 한국 사람들만 알고 있는 그 정서를 어떻게 저렇게 좋아하시고 알고 공감할 수 있을까?
와.
그래서 저도 해외 팬들이 정말 많이 생겼어요. 이 작품을 계기로.
아, 그래요.
예, 아직까지도 응원해 주시고 항상 관심 가져주시고.
이야, 그렇구나.
예, 그래서 너무 신기해요.
최근에 이게 미국에서 리메이크 된다고 뭐 소식이 들리던데요?
네, 저 얼핏 기사를 본 것 같아요.
해외에서 리메이크가 된다는 소식을 들으면 이런 분이 한번 좀 이 역할을 맡으시면 어떨까 이렇게 한번 생각도 해보고 하는데.
네.
예.
열심히 제가 해보려고요.
<laughs>
해외 버전도.
해외도 내가 했으면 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지.
그럴 수 있죠.
예, 그럴 수 있어요.
네.
This is the most wonderful 2 weeks of the year.
사랑의 불시착을 찍었을 때 이제 북한에 갑자기 떨어진 상황인데 그게 좀 리얼함을 좀 강조하기 위해서 이제 뭐 메이크업도 좀 안 하시고.
네. 아, 그때는 이제 막 더스트 같은 거 이제 바르고 막 초췌한 모습들이었죠.
아, 머리도 좀 직접 하셨다고 그래요?
원래는 이제 셀이라는 인물은 굉장히 럭셔리한 인물이거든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
근데 머리 이렇게 북한에 가서는 이제 뭐 그런 샵들을 못 다니니까 이제 혼자 이렇게 머리 닦고 <laughs> 있는 옷 이제 받아서 입고 막 그런 캐릭터였죠.
못 다니니까.
근데 그때 뭐 노 메이크업이라고 했는데 보통 이제 아, 저 메이크업 안 했어요 하면은 그냥 기본은 있잖아요.
네.
그쵸? 안 한 듯 하는. 그러니까 아, 기본은 했어요.
저도 기본은 했죠. 네, 네.
<laughs> 아, 그럼 무슨 뭐 손예진
<laughs>
호기심 해결.
씨만 혼자 생얼로 그냥 뭐. 손예진 씨는 어때요? 그 주변 분들하고 같이 나의 그 드라마라든가 뭐 이런 거 같이 모니터하는 스타일입니까? 어떻습니까?
아니요, 저는 혼자 하고요. 사실 그것도 좀 부끄럽고 과거에 뭐 영화 같은 경우들이 왜 특선으로 막 하잖아요.
네.
네, 맞아요, 맞아요.
옛날에 찍었던
예.
옛날 거.
것들 전 안 봐요.
아, 자리를 떠요?
<laughs> 돌려요, 막.
아, 사실 저는 그 가장 민망할 때가 뭐 요즘 엘리베이터 그 화면에 광고 나오잖아요.
예.
근데 엊그저께 그 주민분들하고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갑자기 내 광고가 나오는 거라서.
그 특유의 표정이 진짜.
예, 아이 무슨.
이러고 진짜. 이러고 그러니까 그러면 같이 엘리베이터에서 보면.
아, 이거 참 진짜. 그거는 노홍철이지. 이건 노홍철이지. 아, 정말. 참.